자, x는 분모에 루트가 있기 때문에 유리화를 해줘야겠죠. 유리화 해보면 분모가 합차 공식에 의해서 9-8, 1이 되기 때문에 유리화하고 나면 3 더하기 2루트 2가 됩니다. 자, y도 똑같이 유리화. 분모 유리하게 되면 합차 공식에 의해서 9-8, 1이 되기 때문에 3-2루트 2가 되겠죠. 자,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이 x를 직접 제곱하고 y를 제곱해서 빼낸 것이 아니라 합차 공식인 거죠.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x 플러스 y와 x 마이너스 y를 곱한 합차 공식. x 플러스 y 두 식을 더해주면 6이 되고 x 마이너스 y 두 식을 빼게 되면 4루트 2가 돼서 24루트 2, 정답은 5번이 되겠죠.